안녕하세요, 성입니다. 오늘 제가 강남에 서울 나들이 왔거든요. 또 강남에 일도 벌 겸 해서 왔는데 어, 갑자기 또 오리대가리 너무 먹고 싶어서 대림에 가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저랑 오리머리 같이 먹을래요? 음, 역시 강남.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내 사랑 강남. 아니 근데 대체 강남에서 사람들이 왜 사는 거야? 왜 땅값 비싼 거야? 이유 하나도 모르겠네. 차만 겁나 막 교통 진짜 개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알았어, 그만해. 으, 계속 말해 얘는. 알았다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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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비엠더블유 봐봐. 어머, 미쳤나봐. 야, 여기서 어떻게 저쪽으로 가냐? 야, 외제차 타서 뭐하냐. 좀 그러다 사고 나면 또 사람 목숨 하나 뺏기는 건데. 갓나 새끼 어디 가서. 저기요, 잠깐만요. 깜빡이 켜고 들어서야지. 왜 그렇게 들어, 왜 그렇게 들어설 것처럼. 어, 어머, 어이구, 어이구. <laughs> 우와, 이, 이 차는 촬영하는 차다 보다. 영화 촬영하는 차. 저기 앞에 카메라 있는 거 보니까 와, 여기 영화 촬영하는 차인가 보다. 맞나? 아, 됐다, 됐다. <gasps> 와, 차들 뭐 이렇게 많아. 완전 꽉 막히잖아. Oh my god. 와, 이 택시 아저씨 지금 불법으로 지금 노란 중앙선에서 지금 바로 지금 유턴했어. 이 아저씨 진짜 벌금 왕창 물어야 되겠네. 위험하다, 위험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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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차 떨고 있어요. 어머, 어머, 야, 어머, 어머. 역시 강남은 어느 데 아니야. 아휴. 지금 횡단보도 거리기 때문에 서줘야 돼, 미라야. 안 그러면은 사고 나잖아? 그러면 언니는 깜빵 간단다.
우측 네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야, 이제 와서 우측 네 번째 차를 그거를 이용하라면 어떡하냐? 지금 일 차선에 들어섰는데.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아, 정말 손 걷어야 돼. 심각하다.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지금 오리 대가리 사러 지금 도착했어요. 와, 근데 차가 어찌나 밀리는지. 짜잔! 드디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먹거리 왔어요.
아, 지금 여기 지금 심양 양꼬치를 여기서 보는구나. 이 집 양꼬치 완전 맛있는데. 양꼬치. 아이쿠, 잠깐만. 제가 여기 오리머리는 일 인분에 육천 원. 요거는 이 인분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건두부. 건두부랑 그리고 연근조림 이렇게 샀어요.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한송입니다. 오늘 제가 강남에 일보러 갔다가 대림에 또 오리머리 사러 갔다 왔거든요. 너무 먹고 싶어서. 자, 보이시나요? 정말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먹방을 제가 오늘 준비해봤어요. 건강식 보리랑 그 뭐야 현미랑 넣은 밥이에요. 우리 보이시죠? 아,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이제 그 건두부거든요. 그래서 깐두 거, 말린 두부인데 그 말린 두부를 양념에다 이렇게 묻힌 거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약간 그냥 두부를 초두부를 보자기에다가 꽉 짜가지고 그냥 얄팍하게 수분을 이렇게 쫙 뽑은 그런 두부 맛이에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음식은 뭐냐면 연근. 이 연근도 그 간장이랑 고추기름이랑 해가지고 볶아, 아니, 절인, 연근 절임이에요. 졸였는데도 아삭아삭하고 식감이 되게 좋다. 약간 생감자인데 생감자를 껍질 벗겨서 음, 한 하루 종일 놔뒀다가 먹는 그런 맛이에요. 음. 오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오리 대가리인데 보이시나요, 여러분? 오리 대가리인데 여기 불이 오리 불이고 요거는 눈. 오리 대가리를 절반 이렇게 쪽 째긴 거예요. 음. 봐봐.
<laughs> 아니 너무 겁 먹지 말라니까 이 사람들아. 음, 제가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이거를 절반을 이렇게 절반 째긴 오리 대가리를 다시 한번 이렇게 절반을 째겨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흐들흐들한 게 있잖아요. 여기 뭐냐면 오리 혀예요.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 오리 혀? 요거 하들하들한 거. 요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오리 고기긴 한데 약간 물에다 삶은 그런 오리 백숙 같은 맛이 아니고 이제 가마에다가 이렇게 쪄낸 느낌? 증기에다 쪄낸 그런 느낌, 탄력 있고 쫄깃쫄깃한 그런 맛 고기예요. 참고로 머리다 보니까 되게 가시가 좀 많아요. 근데 가시도 많은데 대신에 고기도 많아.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밥을 이렇게 해서 같이 먹으면 맛있어. 간장 베이스인가? 맞아요, 간장 베이스예요. 고기가 되게 야들야들하고 쫄깃쫄깃한데 심지어 고소하기까지 해. 아, 이제 못 먹겠다, 배불러서. 나 불쌍하지 않니?